네, 우리 정상 여러분, 아, 너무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 32차 APEC 경제 지도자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APEC 회원 경제 지도자 여러분, 초청에 응해주신 UAE의 칼리드 왕세자님, 천년 고도 경제에 오신 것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025년은 대한민국이 국민의 놀라운 저력으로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국제사회에 완전히 복귀한 역사적인 해입니다. 이 막중한 시기 APEC 경제 지도자회의의 의장을 맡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APEC의 눈부신 성취를 이루며 다자주의적 협력의 모범을 바로 세웠던 그 순간마다 대한민국은 그 여정을 주도하며 함께 해 왔습니다. 원년 회원으로서 APEC의 발전을 이끌었고 1991년 서울 선언을 통해 APEC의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2005년 부산에서는 아태지역 무역 자유화를 위한 구체적 이행 방안 즉 부산 로드맵이 채택됐습니다. 우리가 하나로 연결될수록 서로에게 서로를 개방할수록 APEC 회원들은 번영의 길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APEC 출범 후 회원들의 국내 총 생산은 5배, 교육량은 무려 10배 늘었으며 그 단단한 공동 번영의 토대 위에서 대한민국도 경제 강국으로 우뚝 자라났습니다. 협력과 연대, 상호 신뢰 효능을 증명한 APEC 정신이 이곳 경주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희망찬 전망만 하기엔 우리가 처한 현실이 녹록지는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국제질서가 격변하는 중대한 병곡점 위에 서 있습니다. 자유무역질서가 거센 변화를 맞이하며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심화되고 무역 및 투자 활성화에 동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대표되는 기술혁명은 우리에게 전례 없는 위기이자 동시에 전례 없는 가능성을 선사합니다. 쉽지 않은 도전이지만 APEC이 걸어온 여정에 지금의 위기를 헤쳐갈 답이 있다고 믿습니다. 협력과 연대만이 우리를 더 나은 미래로 이끄는 확실한 해답입니다. 각자의 고익이 걸린 일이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가 같은 입장일 수 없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힘을 합쳐 공동 번영을 이뤄내야 한다라는 공국의 목표 앞에서 우리는 함께 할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 가능한 내일 그리고 연결, 혁신, 번영이라는 이번 정상회의의 주제는 5년 전 우리가 함께 채택한 APEC의 미래 청사진, 푸트라자야 비전 2040의 정신을 이어받은 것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푸트라자야 비전의 핵심 축인 무역과 투자 증진에 대한 여러분들의 고견을 정치하고자 합니다. 국제 경제 환경의 격변이라는 새로운 도전 앞에서 어떻게 APEC의 비전을 달성해 나갈 수 있을지 허심탄회한 토론과 건설적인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경제 지도자 여러분, 이틀간의 논의가 펼쳐질 이곳의 이름은 화백 컨벤션 센터입니다. 고대 신라 왕국에서는 나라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여러 사람이 모여 의견을 조율하는 화백 회의가 열렸습니다. 화백 정신은 일치 단결한 생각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서로 다른 목소리가 어우러져 만들어내 화음의 심포니를 추구하며. 조화와 상생의 길을 찾는 것이 신라의 화백 정신입니다. 조화와 화합으로 번영을 일궈낸 천년고도 경주에서 함께 미래로 도약할 영감과 용기를 얻어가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개회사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기자단들이 퇴장을 하면 계속 이어서 leave, 진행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IMF 총재님께서 준비를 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IMF 총재님께서 준비를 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